안녕하세요. 한방코인의 한방입니다. 자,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이고요. 오전 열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각설하고요. 이 단 하루만에 다이렉트로 꽂아드린 수익률부터 빠르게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위쪽 날짜 잘 보세요. 아더는 십사 퍼센트, 온톨로지 십삼 퍼센트, 그 아래쪽에 니어 프로토콜 십 퍼센트, 아카시 네트워크 십삼 퍼센트, 자, 그리고 세이는 십육 퍼센트, 셀로는 십삼 퍼센트, 그리고 아크 십사 퍼센트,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팔 퍼센트. 자, 그리고 지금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. 시월 삼십일 오늘이죠. 오늘 아침 오전 아홉 시에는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삼십 퍼센트까지, 자, 누적 백삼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딱 여러분들께서 이번 주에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 이렇게 따라만 오셨어도 어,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인 거예요. 자, 지금 이 시간에도 정보방에서 이렇게 급등 앞둔 코인들 있죠. 이 타점부터 근거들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시월 한 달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수익률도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요. 지켜보시면 되고요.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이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십일월 달에도 이어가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바로 제타체인입니다. 자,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. 자, 오늘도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단기 급등 가능성 아주 매우 높은 자리니까요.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계시죠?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제타체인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지금 현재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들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이 구간들은 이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이 주요 매물대들로 해당 매물대들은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도 하고요. 반대로 강력한 저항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. 자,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는 자, 잘 보세요. 상장 이후 이 이천오백 원 매물대 부근 고점의 저항을 맞고 이 팔월 초까지 꾸준히 이어진 큰 하락으로 이렇게 가격이 쭉 빠질 때 굉장히 많은 개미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갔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정확하게 바로 여기, 자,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 안착을 하면서 곧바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. 자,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맞았고요. 이 구월 초까지 큰 하락이 이어졌는데요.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현재까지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주요 매물대 말고도 지금 이 추세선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저점에서 지지를 잘 받아주는 모습 보이시죠? 자, 그러면서 추세선 아래쪽에선 지지를 받아주었고요. 위쪽 매물대에선 저항을 받아주면서 이 수렴을 만들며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면서 아주 완벽한 이 상승형 삼각 수렴의 형태가 만들어졌는데요. 자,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제타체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현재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도 딱 수렴의 끝을 향해 가면서 위쪽 매물대 저항 돌파 테스트가 수차례 나와주고 있는 만큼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지금 빨간색 오일선, 주황색 이십일선, 노란색 육십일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지금 현재 제타체인의 상승 추세가 아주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 같은 경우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크게 보이지 않은 상황이고요. 자, 오히려 꾸준히 축적된 이 매수 거래량들만 오히려 눈에 더욱 잘 보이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꾸준하게 이렇게 거래량들이 발생이 되면서 지금 현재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 상위 십 위 안에 들어가 있는 만큼 이 코앞으로 다가온 역대급 불장에서의 이 폭등 잠재력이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는 천 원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고요. 그리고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천육백 원까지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타점이라는 거예요. 자, 지금 현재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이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코인이 바로 제타체인이다라는 겁니다. 자, 바로 이런 코인들 있죠. 제때 매수하고 이 매도할 줄 알아야만 앞서 보여드린 대로 하루만에 아홉 종목 익절을 하면서 누적 백삼십일 퍼센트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. 자, 이 모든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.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대형 고래들 또한 꾸준히 매집해가는 기회 시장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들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제타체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